자, 네, 그리고 사실 저는 지성이보다 천러가 더 귀여워요.
네, 상장. 위 학생은 오늘도 역시 시끄럽고 귀엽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유로 다른 학생들에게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함. 2017년 하트와 하트 1.
천러 약간 병아리 같아. 약간 화난 병아리 알아요? 약간 그렇게 생겼어. 눈이 이렇게 띡띡 칙 이렇게 돼갖고 화난 병아리.
쟤는 12시 54분에 야 생축 사랑해. 뭐야 이 멘트. 아. 와. 야 생축 사랑해. 그래서 저희가 뭐야 크크크크크 이 고백은 뭐냐 크크크크크. 그리고 제노 형 또 크크크 생축. 와, 제노 형의 입에 사랑한다는 말, 와, 상상도 안 돼요.
7점대 나오잖아. 뽀뽀해버릴 거야. 그 자리에서 해버릴 거야. 7점대 나오기만 해봐. 알았어.
네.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그 릴리즈.
천러가 가장 귀여웠을 때?
좀 많이 과거야.
<laughs> 많이 과거래. 학교 컨텐츠, 학교 컨셉.
맞아.
아 진짜? 뭐 했는데 나?
그때 영상을 보는데 너가 너 한국어 하는데 너무 귀여워.
그 영상을 봐? 아.
<laughs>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
그때 귀여웠는데 지금은?
지금 귀여워? 가끔 무섭긴 한데.
<laughs>
아니 나 괜찮아.
괜찮아? 아, 뭐 먹고 싶은 거 아니었어?
항상 약간 좀 멋있고 이런 이미지니까 귀여운 척 할 때 약간 반전의 매력이 있어. 오케이. 얼굴 빨개졌어. <laughs>
되게 좋아해. 천러 되게 좋아해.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얼굴은 귀엽지만 몸은
딱딱하다.
제노 몸이 딱딱해?
아, 근육돼지.
아, 근육돼지. 근육돼지.
놀기 위해 준비하는 게 더 힘들어.
이거 안 들어가잖아.
이런 똑똑해야 할 게 제노 형이야. 근데 나 만약에 한국어 배우고 약간 궁금한 게 생겼어. 나 누구한테 물어보는 줄 알아?
모른데?
나 진짜 그 사람한테 진짜 잘 물어봐.
한준이 형.
아니.
지성.
아니.
박지성.
요즘.
뭐지?
옛날에는 너지.
알 것 같아.
옛날은 옛날에 항상 너야.
알 것 같아. 뭐야?
누구야? 해찬이요? 재민이요? 제노요?
어.
왜?
뭔가 제노 형 MC에서 그런가? 뭔가 제노 형 한국어 제일 정확히 나올 것 같아서.
약간 그런 이미지긴 하다. 확실히 뭔가 약간 딱딱딱. 맞아 맞아, 제노 형.
제노 형 멋있다고 생각해.
와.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생각났어.
바뀐 거야?
아니, 바뀐 게 아니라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그 비주얼 얘기하니까 오, 멋있.
앨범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너 벙거지 굉장히 약간 잘
그치. 형 몇 층이야?
3층.
올라갈게. Show me your power. 아니, 하기 전에 근육 한번 보여줘.
어, 근육 보여줘.
근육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빨리 근육 보여줘.
빨리 빨리 빨리.
3,
2, 1, 포즈, 포즈.
우선 팝콘이 있고요.
와, 귀여워. 뭐 들어가 있어?
자, 그 다음에 귀여워. 아까도
잠옷 열심히 입고 있나요?
한 번도 안 입었던 거 아니야. 숙소에서 맨날 입고 있어.
아, 진짜?
계속 입고. 아, 귀여워. 진짜 입을 줄 몰랐네.
아, 뭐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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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네.
네, 숙소에서 열심히 입고 있습니다.
귀엽다 진짜. 진짜 반전의 매력이 있어.
진짜 너무.
우리 제노 귀여워. 귀여운 이유. 자, 한번 보여줘.
那你别动。啊，能不能一起弄？ 오케이. 야!
그대로 그대로.
잡았다, 잡았다.
한 번에
다시, 다시, 다시. 오! 오! 나이스 샷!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와, 신기하다.
예, 감자 볶음.
구매할 거야 바로?
구매하죠, 바로. 바로.
천 회장님 컨셉으로 구매.
팝업 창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뭐야? 야, 저기 맞춰봐. 저기 끈 맞춰서 다시 돌아. 제노 형 머리나 다시 돌아오게.
저거?
뭘 들은 거지?
카메라 맞춘 카메라.
아니, 카메라 위에, 카메라 위에.
카메라 위에.
어, 뭐야, 잘하네?
아니, 오버 달래요.
카메라 있으니까 원 사이로 나와야 그림 예쁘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참 어렵거든. 약간 감정이라는 게 보통 왔다 갔다 하잖아, 보통 사람들이. 근데 남한테 보여질 때는 그 감정의 기복이 거의 없이 그냥 항상 그 딱 알맞은 그 위치에 항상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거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슬플 수도 있을 것 같거든.
근데 내가 잘 모르겠는 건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진짜 항상 똑같은 마음인 건지 이런 건지 아니면 좀 숨기고 있는 건지 이런 게 궁금했었어. 이 친구에 대해서 뭔가 좀 더 힘든 게 있거나 아니면 뭔가 고민이 있거나 그러면 뭔가 티가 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항상 이렇게 일정하게 그런 게 있었는데 멤버들끼리 있었을 때는 약간 좀 더의 up and down이 있어도 어느 정도의 up and down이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
아니 잠깐만, 이것은 제노잼의 기운.
아니야, 왜 그래?
그죠?
일단
이거 봐, 재밌잖아. 아니요, 재밌어요.
오, 제노 잘하고 있어.
이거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지금.
아, 예뻐 예뻐.
이거 런진.
런진에이드.
저는 요즘 밥 세끼 먹기.
오.
오케이.
너무 막 넣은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막 넣은 거 아니야?
꺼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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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진다.
안 꺼져. 물이 하나도 없어요.
오, 잘했어. 야, 잘했다.
잘 올랐다 근데. 막한 거 같은데 잘
좀 막한 거 같은데 잘했는데?
아, 근데 제노가 타투 너무 잘 어울려.
맞아. 나 항상 얘기했잖아. 제노는 타투 잘 어울린다.
아니 그러니까 타투 어울리는 것도 보통 검정색 타투인데 이 색깔 있는 것도 진짜 잘 어울린다.
우리 <laughs> 제노 애기 항상 모든 걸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 근육 보면 알 겁니다. 상의 벗으면 근육밖에 안 보입니다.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그런 몸 키우려면 말도 안 되는 노력을 해야 가질 수 있거든. 아주 탐나는 몸입니다. 그래서 이 노력상을 드립니다. 노력하는 모습이 섹시하고 매력적이야. From 뭐야?
아, 마크한테 줘.
From another
Another 근육대.
우리 제노 애기한테 썼는데요. 왜냐면 이번 공연 때 많은 무대를 참여했잖아요.
맞아요.
힘든 티 1도 안 내고 엄청 다 열심히 하고 완벽하게 찢어져가지고 너무 보기 좋았고 끝까지 안 다치고 잘 해냈으면 좋겠다는 말 했습니다.
那个，但是好像朋友们也都试过，就是会去试，你知道吗？然后就会粘上面。
지금.
Oh my god!
现在好好吧？
太危险，太危险了。
배 나왔어.
제가 학교 다녔을 때는 계속 계주를 나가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因为我上学的时候是一直跑接力的，再试一下接力。
从来没见过他跑步的样子。他们这边粉丝们说这个乐乐没腹肌实锤。
我有，我真的有，我真的有，我真的没有开玩笑。
천러가 복근이 없대요.
보여줘？
赶紧给我看下一个问题。
啊，对，陈乐没有
뭔 소리야? 我
没有복근。
你要现在公开吗？现在公开啊！公开公开，来，
진짜 보여줘.
你没有복근。
진짜 있다니까.
진짜 해.
봤잖아.
你没有복근。
연습할 때도 벗었는데 봤잖아.
你有
我脱了衣服，你都看见了的呀。
猪肉。
안 해.
我不干了，不干了。
안 해.
마음대로 하세요.
바로 천러를 띄워놓고 제 질문에 한번.
근데 보통 여기는 데이트 장소나 그런 거잖아.
맞아. 지금 데이트하고 있잖아.
그런 거잖아.
지금 데이트하고 있잖아. 나랑 데이트하기 싫어? 나랑 데이트하기 싫어?
아니 뭐 나쁘진 않은데 좀 슬프네.
<laughs> 나는 나빠.
<laughs> 아, 넌 나빠? 가. <laughs> 재민이랑 워낙 많이 이런 걸 해봤었는데.
자, 재민 대 천러. 자, 재민 대 천러.
그러니까 기준이 좀 달라.
재민 대 천러.
그러니까 어느 포인트?
재민 대 천러.
그러니까 재민 천러의 재미 아니면
재민이랑 스케줄 할래? 천러랑 스케줄 할래?
뭐 저는 재민이가 이걸 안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재민이로 하겠습니다. 재민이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는 오늘 촬영 만약에 일하고 있는데 옆에서 멤버가 와서 보면 진짜 부끄러워.
아, 해찬이도 그러더라.
맞아.
해찬이 방 들어가니까 이거 손으로.
<laughs> 근데 나한테 안 그랬는데. 전화해. <laughs> 우리 제노 애기 삐지게 하면 안 되는데, 그치? 애기잖아. 맨날 삐지잖아. 삐지면서 살잖아. <laughs>
진짜 저의 약간 안 좋은 이미지는 천러가 다 만드는 거야.
뭔 소리야?
네가 다 만드는 것 같아.
귀엽잖아.
싫어.
맞아. 나 오늘 제노 형 질문 맞출 자신 별로 없거든요.
저도 없어.
왜냐면 나 제노 씨 잘 관심이 없기 때문에.
나도 없어. 그럼 먼저 하지. 먼저 해.
제노 먹어. 제노를 먹어.
나 맛없어.
이런 멍청한 짓 해야지. 그게 매력이야.
천러야.
파조.
근데 다행히 머리가 너무 땅땅해서 아프지도 않아. 그냥 소리가 너무 커서.
진짜네?
후면에는 알파벳
아! 까비.
자꾸 나 맞춘다.
잘 안 들어가죠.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자꾸 나 맞춘다.
형 뭐야?
나?
어.
몰라.
천러 왔어요.
천러야, 천러야, 천러야. 슈크림빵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똥.
조금만 이렇게 말고 약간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고.
예, 나도 들어갈 수 있어. 나도 들어갈 수 있어. 나 하나 해볼래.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갔다 들어갈 수 있어.
못 나올 수
목까지 해야지, 목까지 해야지.
못까지 했는데 못 나올 수 있다고. <laughs> 아니 알았어.
공장, 공장, 차가운 공장, 차가운 공장.
Oh yeah.
천러랑 자네?
자, 제노 일로 와. 내려가자.
<laughs> 오호!
응? 진짜 자기 집 들어가. 아니면 내일 간식 안 준다.
야, 우리가 오랜만에 디스패치로 찾아왔잖아.
V앱 했잖아요. <laughs> 여러분 참 오랜만에 만났네요. 아, 천러 이 와중에 편해.
한 명씩 오랜만에.
마이 안에 아무것도 아니고.
저는 사실 여러분 이게 메뉴를 선택하기가 사실은 조금 이제 제노가 꼬집어요.
어?
유치원이야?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아침마다 메뉴 고르는 게 이게 사실 힘드니까 그냥 간단하게 김치찌개로 하자라고.
나 지성이 힘든데.
이렇게 할까요?
저희 지금 인기가요까지 마쳤습니다.
Yes.
일단 고생했어. 고생했어.
보다 우리 CJ 분들을 이렇게 또 정말 연속 며칠에서 만난 것 자체가 정말 너무너무 오랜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잘 해냈다고 생각합니다.
That's right.
내가 천러가 가장 필요할 때.
연습실을 한번 생각해 보기도 하고.
연습실?
연습실. 너 괴롭힐 때.
나를 괴롭힌다고?
몸으로 괴롭힐 때.
Fine.
생각보다 안 무겁네.
진짜 가벼웠어.
나랑 똑같아.
이런 진짜 격자 일로 가 있잖아.
남아줘. 우리 애기.
자, 하나, 둘, 셋.
카메라 안 받아요.
거기서 이제 웃고 약간 장난치는 느낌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네.
귀마개 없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